제 48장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너보여 그가 유린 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 되었으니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 헤즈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러기를... 와서 그를 끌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 도다. 만메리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칼이 너를 뒤쫓아 가리라. 호로나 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 도다. 그들이 루힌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도망하여 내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 나무같이 될지어다 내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오 그 모습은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오로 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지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압의 날개를 주어 나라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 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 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찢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것 같았어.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 하였다. 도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배대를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하이그 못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여 능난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짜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기본에 사는 따라 네영화에서 내려와 내마른 데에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으므로다 아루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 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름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홀론과 야사와 네바앗과 디본과 느보와 벳디블라다인과 기랴다인과 벳가물과 벳무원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당 원근 모든 성읍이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곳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을 떠나 바위 사이에서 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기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호만과 자랑과 그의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에 허탈함을 나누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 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합을 위하여 울며 온모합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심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리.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른 것보다 더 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무압 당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다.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로알레를 지나 야스까주와 소알에서 호르나임을 지나 에글라 셀리시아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무림의 물도 황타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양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기르레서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배가 뚫렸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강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 같이 깨뜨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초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켜리라. 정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용사의 마음이 산굴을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할 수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모압 줄이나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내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해스본 그늘 아래에 서리. 이는 불이 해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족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르이로다 모압이여, 내게 화가 있도다. 그 모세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내 아들들은 사로잡혀 갔고 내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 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다 제49장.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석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됩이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스리로 암문 자손의 라빠에 들리게 할 것이라. 라빠는 태어더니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했던 자를 점령하리라. 헤스보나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아빠의 딸들아 부르짖을 지어다. 굵은 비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태역한 따라 어짜여 골짜기 곧네흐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짜여 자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오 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내 사방에서 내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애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대만에 다시는 죄가 없게 되었느냐? 명찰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 지어다 내가 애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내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않아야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자기까지 멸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애서의 옷을 벗겨 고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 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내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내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술자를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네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보스라가 놀램과 지옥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오. 그 모든 성읍이 영원히 황폐하리라 하시리라. 내가 여호와에게서부터 옳은 소식을 들었노라. 사절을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시되, 너희는 모여와서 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에서 멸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바위 틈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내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내가 독수리같이 복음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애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이후 성읍들이 멸망한 것까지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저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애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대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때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로 황폐하게 하지 않으리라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 날에 애돔 용사의 마음이 진통하는 여인같이 들이라 하시니라. 담의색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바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담에 서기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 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잔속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는지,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담의 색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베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노부가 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띠를 빼앗으며 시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하솔 주미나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너부가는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습니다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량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출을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으로 오게 하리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유다왕 시드기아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해 내릴 것이며 내가 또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를 돌아가게 하리라 제 76편 아사벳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의 크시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조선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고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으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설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그 마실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